자, 안녕하세요. 로드나인 무과금으로 즐겨보고 있는 도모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방금 영상을 찍었었거든요. 그런데 마이크의 볼륨이 너무 작아가지고 끊기고 뭐 말이 안 나오고 이렇게 돼가지고 다시 찍고 있습니다. 제가 이거 영상을 요청을 받아가지고 찍기 위해서 하루 동안 자동 사냥을 돌려놨고 그 결과를 제가 영상을 보면서 말을 했거든요. 이게 바로 붉은 억새평원 이십사 시간 돌린 모습입니다. 그래서 요걸로 뭐를 알려드리려고 했냐면, 도모는 다이아를 얼마나 어떻게 벌고 있는지 요거 두 가지가 궁금해 하셔가지고 제가 어 그건 간단하지, 그냥 이십사 시간 절전해가지고 보여드리면 계산하고 끝, 요거니까 어, 보시면 되는 거고, 그리고 어, 이거를 또 본격적으로 말씀드리기에 앞서가지고 요거를 조금 생각해 주셔야 됩니다. 이거는 서버마다 다르고 전투력마다 다르고 이 캐릭터마다 스펙이 천차만별입니다. 뭐 방관이 다를 수가 있고 공격력이 다를 수가 있고 스킬 재사용 대기시간 이런 것도 다를 수가 있고, 그렇기 때문에 똑같은 전투력이라도 다를 수가 있습니다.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점은 참고하시고, 그 다음에 제, 저 같은 경우에는 템이 안 팔리더라도 가지고 있다가 팔릴 때까지 어떻게 보면 어, 좀 계속 시도를 하는 편입니다. 삼 일 동안 안 팔려도 다시 가격을 조정해서 올려가지고 파는 이런 식으로 하고 있고, 또 추가적으로 이런 게임 같은 경우에는 저처럼 경제활동을 하면서 돈을 벌면서 회사 다니거나 프리랜서 장사하시는 분들, 시간이 많이 없으신, 없으신 분들이 하시는 거기 때문에 평일에 템이 잘 안 팔립니다. 그래서 무슨 얘기가 많이 나오냐, 평일에 템이 워낙 안 팔리다 보니까 게임 거래소가 멈췄다, 망했다 요런 얘기가 나오거든요. 그런데 주말만 되면 귀신같이 잘 팔립니다. 특히 금요일 저녁, 토요일 저녁, 그 다음에 일요일 한 평일 때, 그 시간 한 낮쯤에 잘 팔립니다. 그래서 안 팔리는 것들 안 팔린다고 너무 가격 내려가지고 막 평일에 팔려고 막 애쓰지 마시고 가지고 계시다가 아니면 창고에 넣어주셨, 넣어주셨다가 주말에 다 팔아버리면 됩니다. 어, 요거 말씀드리고 싶었어요. 그래서 자, 본격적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거를 다 이렇게 챗지피티한테 썼습니다. 챗지피티한테, 챗지피티한테 써가지고, 자, 어떻게 됐냐, 가격 요런 것도 다 썼거든요. 이거를 다 했는데 아, 마이크가 안 돼가지고. 그래서 일단 전설 방어구, 영웅 무기 두 개는 제외시킨 겁니다. 요거는 편차가 심해서 하루에 방금 전설 방어구랑 영웅 무기를 먹었는데 그렇게 맨날 나와, 나온다고 볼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저거 안 하고 그 나머지들을 계산해가지고 하니까 한 천삼백오십 다이아 정도 나왔고, 그럼 전설 방어구랑 영웅 무기 요거는 일주일 기준으로 쳤을 때 전설 방어구는 최소 다섯 개 정도는 먹습니다. 진짜로. 전설 방어구는 하루에 한 개 먹을 때도 굉장히 많고 하루에 두 개 먹을 때도 있고 안 나올 때도 있긴 있지만 나올 때가 더 많다. 그래서 일주일에 다섯 개로 쳤고, 그 다음에 영웅 무기 같은 경우에는 일주일에 한 개 이상은 먹습니다. 그래서 석궁이랑 권갑 나오는 자리거든요. 여기가. 자, 보시면 아시겠지만, 자, 어딨냐. 밑으로 내리면 지금도 권갑 한 개 먹었죠. 전설 방어 먹었고, 석궁이랑 권갑 나오는 자리이기 때문에 석궁이 지금 천 다이아 정도, 권갑이 한 칠백 다이아 정도 합니다. 그래서 두 개를 평균으로 쳤을 때 한 팔백오십 다이아 정도 일주일에 영웅 무기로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, 전설 방어구는 한 개당 한 삼백 다이아 정도 합니다. 그래서 일주일에 다섯 개 먹으니까 천오백 다이아 쳐가지고 두 개 더해서 대충 하면 하루에 한 삼백에서 한 사백 다이아 정도를 추가하면 됩니다. 그래서 지금 천삼백오십 다이아가 벌린다고 되어 있는데 저기에서 한 삼백오십 다이아 추가해가지고 천칠백 다이아 정도가 도모 캐릭터 필드에다가 그냥 돌려놓기만 해도 그 정도는 나온다. 현재 기준으로. 그렇게 해가지고 어, 천칠백 다이아 곱하기 삼십 해버리면 한 달에 오만 천 다이아. 그래서 오만 다이아 정도는 제가 아무런 조작을 안 하고 그냥 필드에만 놔둬도 나오는 다이아다 라고 보시면 되고, 여기에서 또 추가적으로 이제 던전이나 월드 던전이나 가르마나 지하수로 요런 것들까지 포함해가지고 그런 악세나 뭐 월드 부식, 그 균열인가 균열의 부식인가 그런 거하고 뭐 망토 요런 것도 판다고 쳤을 때 다이아가 조금 더 벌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어 이것도 또 추가적인 이야기인데, 여러분들이 판매를 희귀무기 판매를 하실 때도 어차피 이거 사가지고 뭐 아이템 기록하는 것도 있겠지만 분해하시는 분도 굉장히 많이 계시거든요. 그래서 칠 강 해가지고 하면 더 잘 팔리고, 그 다음에 파템 방어구는 방금 계산 안 했습니다. 파템 방어구는 아예 그냥 다 분해한다고 쳤는데 요런 것들도 십 다이아보다 조금 더 있는 가격이 있는 것들이 있거든요. 근데 이런 것들은 십 다이아 올려놓으면 어, 아이템 기록한다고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것들도 이거 누르고 거래소 한번 누르면 시세가 나오기 때문에 십 다이아가 조금 넘는 것들은 여러분들이 판매를 할 거라고 놔두면 됩니다. 놔두고 주말에 싹 다 팔리기 때문에 팔아버리면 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거기에다가 예를 들어서 요런 연금술 촉매제 있죠. 요것도 여러분들이 영 점 일 다이아라고 영 점 일 다이아 팔면 안 돼요. 요거 지금 매물이 이렇게 올라와 있는데, 자, 이게 갑자기 오천 개 이렇게 올라와 있죠. 근데 이게 밑에 게 다 팔려버리면 이거를 사기가 좀 그렇거든요. 그러면 그 위에 거를 봅니다. 이게 팔리죠. 그럼 요것도 좀 그렇고 그렇잖아요. 그러면 여러분들 이거 올리실 때 개수를 한 이백 개 단위로 끊어가지고, 끊어가지고 조금 비싸게 올리는 겁니다. 한 칠십 하면 영 점 삼오 다이아죠. 그러면 한 여기 정도에 안착이 되는 겁니다. 이백 개 해가지고. 근데 그게 팔려요. 제가 그렇게 팔고 있습니다. 이거를. 그렇게 팔리기 때문에 팔면 되고, 그 다음에 요런 거 있죠. 호문재료 이거 십삼 번, 뭐 십사 번, 십오 번은 아니더라도 팔, 구, 십이 붉은 억새에서 나오거든요. 잘 나오거든요. 많이 쌓입니다. 그래서 요것도 한 천 개 단위로 해가지고, 자, 쭉쭉 보면 어, 이렇게 되어 있죠. 근데 이게 금방금방 다 사가지는 것들이거든요. 오, 이쯤이 괜찮겠죠. 그러면 영 점 이 다이아 바로 아래 올리실 때 이렇게 팔면 영 점 일팔 다이아죠. 그러니까 이 천 개가 이백 다이아 정도 한다는 겁니다. 이것도 이백 다이아 올려도 되고 이것도 올려도 되고, 이렇게 올려놓으면 당연히 바로는 안 팔리죠. 안 팔리지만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주말간에 이제 회사원들, 장사하시는 분들, 저처럼 프리랜서 하시는 분들이 이 게임을 좀 하시는, 할 시간이 생기다 보니까 특히나 저녁쯤에 잘 팔린다는 거죠. 요것도 잘 팔리고 영웅 방어도 잘 팔리고 희귀 무기도 잘 팔린다. 희귀 무기 그 붉은 억새 나오는 거 아이템 기록할 것들이 있거든요. 요런 것들 이거 하려고 사갑니다. 어, 그래서 잘 팔린다 라는 거. 그러면 요렇게 해가지고 오늘은, 어, 도모 캐릭터, 도모는 어떻게 다이아를 벌고 얼마나 하루에 버는지 요거 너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셔가지고 영상 올릴 때마다 어, 거의 댓글 한 개씩 정도는 달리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요것도 영상 만들어 놓고 최신 벌리는 정보니까 그 댓글이 달리면 링크를 드리는 방식으로 해가지고 답변을 드리려고 찍는 겁니다. 그리고 한 번 더 당부 말씀을 좀 드리자면, 당연히 서버마다 시세가 다릅니다. 그리고 사냥하는 곳도 다르고, 저의 사냥 스타일은 손을 안 대고 가만히 놔둬도 경험치와 다이아가 벌리는 거를 최적의 장소를 찾아가지고 던져놓는, 완전히 그냥 방치형으로 키우는 게임 플레이 스타일이다 보니까 요렇게만 딱 벌리는 거지, 저보다 잘 버는 사람도 많고 그 다음에 조금 경험치만 위주로 돌려가지고 저보다 다이아를 못 버는 사람도 있겠죠. 그래서 요거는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모두가 이렇게 버는 거는 아니다라는 거를 감안하셔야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또 추가적으로 간혹 가다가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. 그러니까 자기는 나쁜 뜻으로 댓글을 단 게 아닌데 댓글에 말투나 뭐 요런 것들이 조금 공격적으로 보여가지고, 저는 상관없어요. 저는 이해를 합니다. 그러니까 어떤 마음인지 이해를 하는데 구독자분들끼리 싸우시는 분들이 <laughs> 계십니다. 그러니까 어떤 분이 좀 공격적으로 저한테 댓글을 다시면 저는 아, 그 부분 조금 수정을 하겠습니다. 아, 제가 잘못 생각한 것 같네요. 어, 너무 좀 오버했습니다. 이렇게 좀 반성하는 말투로 어, 괜찮다 이렇게 댓글을 달면 그 밑에 댓글에 좀 싸우시거든요. 왜 그렇게 댓글을 달았냐? 서로 싸웁니다. 어, 그래서 그게 좀 안 좋기 때문에 혹시라도 댓글을 다실 때, 어, 말투나 이런 댓글에 이런 투를 조금 온화하게 다시면 서로서로 이제 구독자분들끼리 싸울 일이 없기 때문에, 어, 그렇게 좀 생각하시, 조금 더, 어, 한 번 더, 어, 생각하셔가지고 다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예전부터 계속 하고 있었는데, 어, 이번 영상에서 한번 또 언급을 해봅니다. 어, 그래서 오늘은 그냥 좋게 좋게 재미로 제가 이렇게 궁금하시는 부분이 있으셔가지고 그냥 있는 그대로, 어, 이십사 시간 돌린 거를 보여드리는 거니까, 저번에도 올려드렸죠. 이런 것들 뭐 열 시간 해가지고 이십사 시간으로 환산해서 올려드린 거, 어, 그런 거랑 똑같은 거니까 그냥 재미로 보시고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그럼 요렇게 가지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